어? 어? 뭐야? 갑자기 머리 위가 허전해졌는데? 이 녀석 방금 무슨 짓을... 어? 으, 으, 으. <laughs> 뭐, 뭐야, 폴랑, 갑자기 왜 그래? 여왕님! 오, 여왕님, 이렇게나 칙칙한 감옥에서도 반짝이는 고귀한 분. 야, 야, 갑자기 볼 비비졌다지 마. 폴랑, 갑자기 왜 이래? 역시, 왕관의 부작용은 그대로다. 그때 상태 그대로 조금 더 변하지 않았어. 오, 여왕님 볼따구에서도 손에서도 달콤한 빵 냄새가 마구마구 나는군요. 오늘 업무는 때려치고 빨리 빵집으로 가는 겁니다. <laughs> 효과가 너무 직방인 것 같기도 하지만, 하, 그런데 뭐, 뭐? 빵집? 좋지. <laughs> 어디로 갈까? 당장 가자. <laughs> 다섯 번째 간식 타임이다. 어째서 요정여왕은 저 왕관을 벗었는데도 상태가 그대로인 거지? 여왕님! 일기 쓰는 것도 내팽개치고 또 어딜 가신 거예요? 당장 안 나와요? 으아, 내, 내려 목소리다. 아니, 감옥에서는 또 왜 내려와 계신 거예요? 정말 폴랑, 당신이 여왕님을 안 말리고 오냐오냐만 하니까 계속 이렇게, 어? <laughs> 빵, 달콤한 빵. <laughs> 뭐야, 왕관이 폴랑 머리 위에? 내 이럴 줄 알았어. 그때 기억을 못하고 또 여왕님을 밀어내려고요? 제가 가만히 보고만 있을 것 같아요? 어? 뭐야? 내가 방금 전까지 무슨 얘기를... 아, 뭐냐, 사제장 잠깐만. 아, 하... 아무래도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천천히 알아봐야겠네.